우리 마을 이동 보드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초등 저학년 추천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을 지도판을 펼친 후에 잘 섞인 배리어 프리 카드와 게임 진행 카드를 카드 위에 올려주세요. 네, 시계 토큰도 토큰이 그려진 곳에 올려줍니다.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이동이 어려운 인물과 이동이 수월한 인물들 중 하나를 골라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인물 캐릭터 카드 한 장을 뽑은 후 우리 마을 지도판 하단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인물 캐릭터 카드와 동일한 인물 캐릭터 말을 모두 출발점에 위에 올려주세요. 우리 마을 장소 카드 하나를 뽑아주십니다. 네, 그럼 이 인물 캐릭터는 우리 학교에 도달을 해야 게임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럼 순서를 정하기 위해 가위바위보를 해서 시간 이긴 사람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차례를 진행합니다.
가위바위보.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이동한 다음은 게임 진행 카드를 뽑아줍니다.
네, 자신이 원하는 인물 캐릭터 말을 두 칸 더 이동하세요. 장애물은 무시합니다.
숫자 2가 나왔지만 유모차를 끄는 성인 여성 캐릭터는 계단을 지나가려면 계단 배리어 프리 카드 2장이 필요로 합니다. 현재 가진 배리어 프리 카드가 없기 때문에 이동은 할 수 없고 이동을 마친 후엔 게임 진행 카드 한 장을 뽑아줍니다. 배리어 프리 카드 한 장을 뽑는 진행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계단과 경사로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배리어 프리 카드가 나왔고 뽑은 사람의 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숫자 4가 나왔지만 이동을 할 수 없는 상태이므로 게임 진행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저도 한 장을 뽑는 진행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마을의 시간이 10분 경과했습니다. 시계 토큰을 10분 후로 옮겨주세요.
이동이 불가능해서 게임 진행 카드 하나를 뽑겠습니다. 나의 오른쪽 사람과 배리어 프리 카드를 모두 바꾸어줍니다. 없으신가요?
네. 저는 현재 갖고 있는 배리어 프리 카드가 없기 때문에 네, 제가 갖고 있는 배리어 프리 카드를 받습니다.
숫자 1이 나왔고 계단에서 사용한 카드가 있지만 저는 두 장의 배리어 프리 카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전히 이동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인물 캐릭터 말 중 두 개를 골라 보드판에서 서로 위치를 바꿔주는 카드인데요. 저희는 말 하나로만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무시하고 한 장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을 더 뽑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제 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이고 이 카드는 모든 장애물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마을의 시간이 10분 경과했습니다. 시계 토큰이 60분에 도달할 경우에는 게임이 자동으로 끝이 나기 때문에 그대로 게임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4가 나왔으나 이동은 할 수 없습니다.
게임 진행 카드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배리어 프리 카드 한 장을 뽑았습니다. 경사로에서만 사용 가능한 카드입니다.
숫자 6이 나왔습니다. 저는 계단에서 사용 가능한 배리어 프리 카드가 두 장이나 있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하나, 둘. 경사로에서 사용 가능한 배리어 프리 카드도 한 장이 있고 이 캐릭터는 한 장만 있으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셋, 넷, 다섯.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 제한 시간 내에 도착을 했으니 저희 팀은 협력에 성공했습니다. 이상으로 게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